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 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로뎀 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라는 말씀과 함께 어루만짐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사 절기 가운데 스무 번째 절기인 소설이 지난 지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살얼음이 냇물을 덮고 땅이 얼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늦가을에 찬비가 내린 후 사무실 유리창 너머로 추운 겨울이 가까워 보입니다. 아직 십이월 달도 안 되었는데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이제 한 장 남아있는 달력이 마음을 초조하게 합니다. 지나온 시간만큼 아쉬움도 있습니다. 기억하기 싫은 일은 잊어버리고 다가올 일에 최선을 다하고자 마음을 새롭게 먹습니다. 숨 가쁘게 쉬지 않고 달려온 시간이지만 가끔은 숨을 고르고 잠시 멈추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빈틈을 보이지 말자고 이것저것 계획을 짜서 잘해보려고 애를 썼지만 바람을 잡는 것 같았습니다. 뒤돌아서 생각해보면 빈틈만큼 여유로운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없다고 해야 할 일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오늘 일을 내일로 미뤘어도 세상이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닌데 마음이 참 급했습니다. 잠시 멈춰서 옆 사람도 보지 않고 왜 이렇게 빡빡하게 살아왔는지, 마른 가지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초라한 거리를 숨 고르며 느리게 걸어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지쳐 쓰러져 있는 엘리야를 천사가 어루만지며 일어나 먹으라고 깨우는 말씀입니다. 참 딱한 인생들입니다. 밥 한 끼 제대로 챙겨 먹을 수 없을 만큼 경쟁하며 바쁘게 살아온 날들이 아쉽습니다. 잘 사는 법을 몰라서 잘 못 사는 것이 아니라 잘 사는 법을 수백 가지를 안다고 해도 옆을 쳐다볼 여유가 없으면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씩 하나씩 비우다가 마지막에 남은 생명도 버리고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아침부터 숨가쁘게 바쁘게 살았다면 이제 숨 한번 고르고 한 박자 쉬고 조금 느리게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싸우려고 하지 말고 품에 안기십시오. 차가워진 공기가 걸음걸이를 빠르게 합니다. 빨라진 걸음만큼이나 조금씩 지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로뎀나무 아래 지쳐있는 엘리야를 어루만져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신 하나님의 어루만짐이 우리의 지친 몸과 마음에 다시 일어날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